Variant Standard. 타이틀, 계절이 만든 음악 감성 코드, 가을밤 발라드. 계절이 만든 음악 감성 코드, 가을밤 발라드. 짧아진 해와 선선한 바람이 스며드는 가을밤, 음악 플레이리스트는 자연스럽게 발라드로 채워진다. 화려한 댄스 음악과 경쾌한 여름 노래들이 서서히 자취를 감추고 대신 섬세한 감정을 담은 발라드가 계절의 주인공으로 자리한다. 가을 발라드라는 공식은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계절이 만들어낸 감성 코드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 가을과 발라드, 낭만의 공명. 가을은 인간의 감정을 가장 풍부하게 자극하는 계절로 꼽힌다. 떨어지는 낙엽, 짙어지는 하늘빛, 차가워지는 공기는 자연스레 쓸쓸함과 그리움을 떠올리게 한다. 발라드는 이러한 감정을 가장 정교하게 표현하는 장르다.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나 서정적인 기타 스트로크에 얹힌 목소리는 듣는 이로 하여금 지난 추억을 곱씹게 만들고 마음속 깊은 곳의 감정을 끌어올린다. 음악 평론가들은 가을과 발라드의 만남을 두고 심리적 계절감과 장르적 특성이 맞물린 결과라고 설명한다. 즉, 사람들은 계절에 따라 음악에서 위로와 공감을 찾게 되고 발라드는 가을이 가진 멜랑콜리를 가장 잘 대변한다는 것이다. 가을밤을 수놓는 대표 발라드들. 매년 가을이 되면 다시금 차트 상위권에 오르는 노래들이 있다. 임창정의 소주 한 잔, 성시경의 거리에서, 김동률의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등이 대표적이다. 이 곡들은 계절을 타고 재생 버튼이 눌리는 스테디셀러로 발매된 지 수년이 지나도 여전히 가을밤의 배경음악으로 사랑받는다. 최근에는 후배 가수들도 계절 발라드 흐름에 합류하고 있다. 폴킴, 벤, 헤이즈 등은 감성적인 음색과 현실적인 가사로 세대 불문 공감을 얻고 있으며 디지털 음원 플랫폼에선 가을 발라드 플레이리스트가 따로 마련될 정도다. 발라드와 개인의 기억. 가을밤 발라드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듣는 이들의 개인적 경험과 맞닿으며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어떤 이에게는 첫사랑의 추억을, 또 다른 이에게는 떠나간 이를 그리워하는 시간을 떠올리게 한다. 발라드 가사의 디테일은 개인의 기억과 자연스럽게 맞물리며 나만의 이야기처럼 다가온다. 심리학자들은 발라드는 청자의 감정을 환기시키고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하는 효과가 있다며 가을밤 발라드를 듣는 행위 자체가 일종의 감정 치유 과정이라고 설명한다. 대중문화 속 가을 발라드의 위치, 예능 프로그램과 드라마 오에스티 역시 가을 시즌에 맞춰 발라드 비중을 크게 늘린다. 드라마의 클라이맥스 장면에서 흐르는 발라드는 시청자의 몰입을 극대화시키고 해당 곡을 추억의 노래로 남기게 한다.
이런 이유로 많은 제작진이 가을 방영작에 맞춰 유명 발라드 가수에게 오에스티를 의뢰한다. 가수들 또한 가을을 겨냥한 싱글 발매 전략을 적극적으로 펼친다. 음원 차트에서 발라드 강세가 두드러지는 시기가 바로 구월부터 십일월 사이로, 이는 계절과 음악 시장의 흐름이 긴밀하게 연결돼 있음을 보여준다. 계절이 주는 울림. 결국 가을밤 발라드는 단순히 슬픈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계절이 주는 풍경과 인간의 감정, 그리고 음악적 표현이 하나로 어우러진 결과물이다. 차가운 바람이 불고 낙엽이 흩날릴 때 발라드는 그 공허한 틈을 채워주는 따뜻한 언어가 된다. 많은 이들이 가을밤 발라드를 찾는 이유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그 안에서 위로와 공감, 그리고 잠시 멈추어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얻기 때문이다. 그래서 발라드는 매년 가을마다 변함없이 울려 퍼지며 계절이 선물하는 감성의 또 다른 이름으로 자리매김한다.